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장학일 TV입니다. 오늘 이 아침도 하나님의 평강과 사랑이 여러분의 삶 속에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지금 한국교회에 잘못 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제가 그동안 종교 다원주의에 빠져 있는 WCC의 정체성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이 NCCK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WCC는 연합, 화, 일치라고 하는 슬로건을 걸고 종교 다원주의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역시 그 NCCK도 똑같습니다. NCCK는 바로 The National Council of Church in Korea라는 말인데 한국 기독교 교회 협의회입니다. 한국 기독교 교회 협의회. WCC 한국 지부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1924년도에 새문안교회에서 조선예수교 연합공의회로 창설이 됐는데 그때는 KNCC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거를 NCCK로 지금 바꿔서 부르는데 이 1960년도에 WCC에 가입하면서 타종교도 인정하자는 인본주의적인 거라고 그랬잖아요. WCC가. 거기서 강조하는 게 뭡니까? 모든 종교와 화합하고 연합하고 평화하고 일치를 한다 하는 그런 슬로건으로 활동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종교는 다 같다. 구원의 길이 지금 왼쪽으로 가느냐 오른쪽으로 올라가느냐, 동쪽으로 올라가느냐 서쪽으로 올라가느냐 남쪽에서 올라가느냐 북쪽으로 올라가느냐 꼭지점에 가서는 다 만난다. 그러면서 저들은 다 종교는 다 하나다 해가지고 모든 종교에 구원이 있다고 주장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화합하고 연합하고 평화를 이루고 우리 모두가 일치하자 이런 것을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 나가는데 그 WCC만 있는 게 아니고 바로 그것에 대해서 아류인 NCCK가 한국에서 생겼는데 1974년도 NCCK 인권위원회 발족을 시작으로 해서 그 민주화운동, 교회 일치운동, 그래서 여러분 알다시피 에큐메니칼 운동이라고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 진보 성향의 활동이 본격화된 거죠. 교회 안에서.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보면 지금 교회가 복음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믿습니다 하고 사는 것 같아도 이 교인들이 쏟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실질적으로 그 안에는 진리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거예요.
모든 종교는 다 똑같다고 하니까요. 그러면서 이 NCCK가 2020년도에 차별금지법 지지를 선언했어요. 그러니까 모든 차별금지법을 지지한 거는 모든 종교 다 똑같다. 왜 기독교만 구원이 있다고 하느냐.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 법이 통과돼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되면 공산주의는 나빠요 해도 이게 사상적으로 왜 나쁘냐, 다 같은 것인데 해가지고 그것도 걸리고, 또 우리가 여성 남성 이런 거 가지고 뭐라고 하면은 그것도 왜 성을 가르느냐, 다 똑같은 건데 이렇게 또 얘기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그 성소수자들 있잖아요. 그것까지도 다 동성애까지도 이제 반대를 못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목사님이 설교하다가 공산주의가 싫어요라고 해도 그것도 차별금지법에, 사상적 차별금지법에 걸리게 되는 건데, 이런 차별금지법에 이런 것에 대해서 지지한 거죠. 이게 이제 NCCK에서 지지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NCCK 회원 교단 단체들을 한번 보면요. 그 예장 통합 측도 NCC에 가입돼 있어요. 대한예수교 장로회 있잖아요. 여기도 이 NCCK 회원의 교단이 가입돼 있고, 우리 기독교 대한감리회, 제가 속한 교단인데 여기도 NCCK의 교단이 가입이 돼 있어요. 그리고 지금 한국 기독교 장로회 기장측이라고 그러죠. 여기도 가입돼 있고, 그 다음에 한국의 구세군 딸랑딸랑 성탄절 때 되면 모금운동 하잖아요. 이 구세군도 가입돼 있고, 그리고 가장 이렇게 지금 리버럴하게 이렇게 열려서 그 아주 극하게 가는 성공회, 대한성공회, 뭐 진짜 공산화 운동하는 것 같잖아요. 이런 성공회도 NCCK에 가입이 돼 있고, 복음교회라고는 기독교에 대한 복음교회도 있고, 그리고 기독교 하나님의 성회라고는 순복음 있잖아요. 여기도 가입이 돼 있고, 루터교도 기독교 한국 루터에도 가입돼 있고, 한국교회연합회도 돼 있고, 한국정교회도 가입되고, 하여튼 이 NCCK에 들어가 있는데 가장 큰 단체 9개 단체들이 여기에다 가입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연합활동하는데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러한 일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 감리교 같은 경우는 지금 NCCK 에큐메니칼 운동에서 지금 탈퇴 서명을 하고 있고, 지금 탈퇴에 강력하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WCC와 동일하게 교회 일치 에큐메니칼 운동을 하는데 이 에큐메니칼을 주장하는 내용을 보면 기가 막힙니다. WCC와 동일하게 지금 그 교회 일치 운동 하는 거잖아요. 교회 일치 운동. 에큐메니칼이라는 것이. 근데 다 모든 종교는 하나다 그러는 거잖아요. 모든 종교는 하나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자라는 기독교 신앙을 배척하다. WCC하고 똑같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외에도 부처 그리고 다른 신에게 구원이 있음을 인정하고 기도한다. 그래서 저들이 기도할 때 얼마나 웃기냐면 나미아미타불 아멘이에요. 알라신께 빌고 나미아미타불도 하고 아멘도 하고 이게 뭡니까 여러분? 도대체 이게 뭡니까? 이 하는 일들이 이런 짓거리하고 한국교회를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도록 하고 있는 게 이게 NCCK 아닙니까? 교회를 이렇게 병들어가고 있고 영혼들을 다 병들게 하고 있는 게 이게 한국 교회라고요. NCCK 이름으로 작성된 공식 기도문의 마지막에 나미아미타불 아멘이요. 여러분 얼마나 기가 막힐 일입니까 이런 것들. 그래서 그 에큐메니칼 운동에 보면 서로 다른 그리스도교 교파 간의 일치를 추구하는 교회 일치 운동도 있고, 기독교는 18세기 스페너, 웨슬리 등이 복음 확장에 기인해서 20세기에 세계 복음주의 연맹 WEA를 탄생시켰는데 이를 통해서 또 종교 통합운동이 활성화되기도 시작은 했어요. 근데 나중에 가서 WEA가 또 잘못되기도 했죠. 나중에 다루기도 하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이 2024년 NCCK 100주년 기념 에큐메니칼 감사 예배도 드리기도 했는데, 여러분 이 NCCK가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제가 한번 설명을 좀 해볼게요. 여기 보세요. NCCK 정체가 교회 일치 운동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근본 진리가 전혀 다른 로마 캐톨릭과 신앙 또 직제를 일치시키는 한국 그리스도교 신앙과 직제협의회를 맺었어요. 그거를 창립 2014년 5월 22일 날 맺었는데 이게 뭐냐면 기독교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중보자가 없다. 하나님 앞에 갈 길이 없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간다. 그런데 캐톨릭에서는 중보자는 마리아로 힘 있는 하늘의 여왕으로 가능하다. 그래서 여왕을 숭배해야 된다.
그래서 캐톨릭은 10계명 중에 제2계명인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것을 삭제하고 마리아상과 각종 성인들의 형상을 숭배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같이 연합을 해가지고 창립선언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천주교의 그 직제협의회 창립선언문을 지금 개신교하고 연합을 하면서 하나가 하나다, 같이 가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교회 일치운동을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런 모든 모습을 우리가 보면은요, 얼마나 지금 그 대한민국의 NCCK의 정체성이 훼손되어져 있는가, 우리 기독교를 얼마나 병들게 하고 있느냐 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NCCK 정체에 보면 그 안에 뭐가 있냐, 좌익 세력과 진보 세력들이 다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NCCK 인권센터에 들어갔는데 하늘엔 영광, 땅에는 차별금지법 이렇게 써붙여놓고 지금 NCCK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 안에 뭐 무지개 예수다, 뭐 차별금지법 제정연대다, 뭐 이렇게 쭉 이름이 있는데 그 가운데 NCCK가 인권센터가 거기 들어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보면 NCCK가 기가 막힌 얘기를 합니다. 반공을 죄라고 규정합니다. 그게 무슨 얘기죠? 공산주의를 반대하는 건 죄다. 이게 NCCK예요. 1988년도에 민족의 통일과 평화에 대한 한국 기독교의 선언에서 반공을 죄라고 규정을 했어요. 여러분, 이 특별히 기독교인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아까 우리가 볼 때에 이 기독교 이 단체들이 지금 여기 보면 NCCK 회원 교단들이 예장, 기감, 기장, 구세군, 성공회, 복음교회, 순복음, 루터교, 한교연, 한국정교회 등 이런 데서 다 들어가서 지금 에큐메니칼 가입해가지고 개교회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게 되고 거기에 가입한 목사들도 꽤 많잖아요. 근데 여러분 지금 여기 보면 반공이 죄입니까? 기독교가 있는 한은요, 공산주의는 못 들어와요. 자본주의가 있는 게 기독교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기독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어떤 사람은 5달란트, 어떤 사람은 2달란트, 어떤 사람은 1달란트를 줬잖아요. 능력별로 주어서 5달란트 받은 자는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2달란트를 남기고 이런 사역을 하면서 그 큰 일을 해 나갔는데, 세상에 자본주의인 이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 경제를 부인하고 지금 공산주의를 제창하고 있는 게 NCCK예요. 반공을 죄라고 규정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가서 NCCK가 뭔지 아십니까? 미군 철수, 그 다음에 국가보안법 폐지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NCCK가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이석기가 그 간첩으로 체포돼서 그 감옥살이를 했잖아요. 그 옥살이를 할 때 이석기 석방 탄원 운동을 가장 강력하게 했고, 정부를 비판했고, 그 다음에 사드를 시설할 때 반대 활동을 주도한 세력이 NCCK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을 보시고 지금 이게 종교 활동인 것 같지만 그 속에 흐르고 있는 것은 공산주의 사상이라는 걸 잊어서는 안 된다니까요. 세 번째 가서 NCCK는 자체에 한반도 평화조약안 채택을 했어요. 그러니까 종북 주사파 세력과 또 북한이 주장하는 종전선언 그리고 평화협정 체결 등과 동일한 내용을 맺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우리 민족끼리, 예? 한반도 평화조약을 한다고 하지만은 종북 세력과 함께하고 종전선언을 외치고 있고요. 평화협정을 체결해서 우리나라를 연방제로 가자, 이런 운동을 하고 있는 세력이잖아요. NCCK가. 자, 이런 모습을 볼 때 여러분은 무슨 생각을 하게 됩니까? 저는 이 기독교라고 하는 단체가 이 종교 혼합주의도 있지만 또 종교 일치운동이라고 하면서 NCCK가 똑같이 WCC와 함께 움직이면서 이런 모습을 우리나라에서 NCCK가 교회 일치운동, 한국의 교회 일치운동 하나 되게 하는 운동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보면 교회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느냐 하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그 네 번째 가서 보면 NCCK는 동성애와 차별금지법을 적극 지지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국내 정치권에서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도록 촉구했고요. 1987년부터 인권상을 수여해서 차별금지법 제정연대, 민노총, 전장연, 인권활동가 등 이런 사람들에게 이 포상을 해주는 이런 운동을 해왔다는 거죠. 자, 여러분, 우리나라의 이 NCCK라고 하는 이 단체가 교회 일치운동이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 안에 흐르고 있는 사상은 대한민국의 뭐 남북통일이다 뭐다 하고 있지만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부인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를 부인하고 모든 종교의 혼합적인 종교를 하면서 이렇게 교회를 타락시키고 있는 그런 단체가 저는 NCCK의 정체라고 봅니다. 자, 이런 모든 것을 우리가 보면서 국민 여러분들이 또 우리 기독교 단체 여러분들이 이제는 정신을 차리고 말세일수록 좀 정결하고 하나님 중심이고 복음적인 이런 교회를 찾아가야 돼요. 지금은 어느 교회에 속했냐 교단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런 모든 것을 생각해 보면서 대한민국의 교회가 바로 설 때 하나님의 심판은 멀리 갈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교회가 혼합 종교가 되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이야 혼합 종교가 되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이 바알신을 섬기고 말이야 이런 일들을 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아세라 신당을 만들고 바알신을 섬기고 이런 신을 할 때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은 여지없이 임하지 않았습니까? 대한민국의 기독교의 종교가 이 정도로 부패되고 타락하고 혼합 종교가 돼버리게 되면 하나님의 진노가 가까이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한국교회가 회개해야 되고요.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교회 개혁운동이 일어나지 않으면, 교회가 하나님의 뜻 안으로 돌아오지 않으면 이것은 분명한 하나님의 심판이 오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각성하고 교회 살리는 운동, 나라가 잘못됐어, 이것에 앞서서 교회 각성운동이 일어나야 되고 교회 회개운동이 일어나야 될 때가 되었다. 이런 것을 알고 우리 모두 깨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 세우고 교회 회개운동과 교회 개혁운동에 우리 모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장학일 TV에 많이 들어오셔서 우리 대한민국 교회 살리는 운동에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한번 달아주시죠. 우리 댓글 달면서 지금 교회의 문제를 한번 나누고, 그리고 회개할 거 회개하고, 우리가 나라를 어떻게 교회가 바로 서서 고쳐나갈 것인가, 이것을 생각하면서 함께 토론을 나눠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오늘 NCCK에 대한 정체를 밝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